뭐야? 아니 왜 그걸 <laughs> 그거 연습.
산딸기 보느냐고.
아, 그거는 나는요 나온 거는요 연습 삼아서 올려놓은 게 있을 거예요.
토마토야 보니까 토마토.
네, 토마토 안에 산딸기요.
이게 산딸기가 이래요?
아, 이거 수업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제가 수업하면서. 자, 실시간 한번 들어가 보세요. 될 거예요 이제.
어,
아까 거기 들어가 보세요.
유튜브.
유튜브 제거 소상공인TV 누르셔서 동영상 이것처럼 똑같이 나올 거예요.
동영상.
나오죠?
이거 동영상.
동영상 실시간 스트리밍. 동영상 눌러보세요.
소상공인 TV.
선생님 뭐 올려놨죠?
실시간. 실시간을 눌러요? 빨간 실시간을 눌러요?
예, 빨간색 실시간 스트리밍이라고 뭐 나올 건데.
실시간만 딱 떠요. 스트림은 안 떠.
선생님 여기에서 어디로 들어가요?
동영상이요. 동영상.
여기서
동영상.
아, 동영상 안 돌리고 그냥 홈에서 그냥.
그냥 홈에도 떠요.
아니, 실시간 글씨만 떠.
눌러봐 그럼.
좋아요 눌러요.
실시간 채팅.
네.
어려워라.
아닌데, 아까 찾은 거
어, 떴다, 떴다, 떴다.
지금
실시간.
내가 왜 안 뜨는 거야?
모델이 좀 모자란데.
이거 지금 떴어요. 이거 눌러요.
아, 네, 맞아요.
있어요.
네, 빨간색 실시간.
우리 아니야.
소상공인 TV에 저 밑에 거 있어요.
소상공인 진짜.
내려 올려보세요, 올려보세요. 거기 제 얼굴 있는 거.
실시간 했다가 바로 삭제하시는
네네네. 중단하면 되죠, 중단. 중단 누르면 돼요, 방송 중단.
하다가
네. 중단 누르면 끊어요.
녹화 시작하면 돼요?
네, 네.
이거 어디서 볼 수 있어요? 여기서 볼 수 있어요?
그죠 언니? 딴 데 안 갈 거야. 언니들하고만 있을 거야.
저는 여기서 홈에서 스크린 내리니까 이쯤에서
잘 안 떠서 태어나서 처음 들었으니까. 7월 7일 저장해놔야겠어. 언니 언니가
안 들어가고.
전에 5분 둘째 칸에 첫째 칸에 갔다가
네.
느리네요. 저희 금방 한 거가 녹화된 게
네, 속도가 좀 다르네요.
엄마다.
속도가 조금씩 달라요.
예, 이 형이랑 관계없다는데.
아, 여럿이 있어서.
그 와이파이 말고
1원 1플러스
집중적으로
늦게 떠요, 늦게. 예. 어떤 분은 빨리 뜨고 어떤 분은 늦게 뜨고 막 그래요.
드디어 들어왔네요.
됐어요? 네. 시간이 조금씩 걸리죠? 헉, 으악, 채팅을 막 하시네.
여기 채팅하면 이렇게 들어와요. 여기.
해봤어요, 혹시?
아, 네. 여기 보통 들어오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서 뭐 이렇게 채팅하는 경우는 드물어요. 채팅하는 경우는 드물고 그냥 말로 다 하죠. 예. 유엔이 선생님 만들기? 드디어 들어왔네요. 반가워요. 샌드아트TV 안녕하세요. 이렇게 쭉 쓰시는 거기 채팅창에도 들어와요. 이렇게, 그죠? 자, 안 되니까 이거는 다음 내일 모레 하기로 하고, 일단 이거 어떤 건지 보셨죠? 네, 세팅하시면 다 이렇게 돼요. 네, 네.